안녕하세요. 강남다육입니다. 시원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우리 진토배기를 찾아주시고 계시는데요. 우리 이모 삼촌들이 슬슬 분갈이를 시작한다는 뜻이겠죠. 진토배기란 우리 강남 배합토를 말하는 건데, 건강한 다육이를 위해 스물 가지 배합된 참용토 진토배기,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신 이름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진토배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진토배기 주문 주실 때 다들 제품 구성이 궁금하다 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고요. 하나하나씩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해가지고요. 구성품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토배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은 지난 영상에서도 많이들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세척 소림마사, 중림마사, 강모래 다 세척된 강모래까지 넣고요. 에스라이트 산여초, 천매한 천년거름, 게르마늄 이엠, 칼슘 상토, 훈탄, 저고토, 녹소토, 동생사, 휴가토, 질석, 펄라이트, 토양 살균제, 토양 살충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 한번 알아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많이들 문의 주시는 질문들인데 왜 물기가 있는지, 이거는 미생물 발효액 이엠이라는 한 이엠이라고 하는 것 때문이고요. 추가적으로 다른 흙이나 영양제 넣어야 되냐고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넣을 필요가 없고 이 강남 배합토 진토배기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과일나무, 리톡스, 하월시와, 하월시아 등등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배합토입니다. 그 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두 가지 일단 동봉해 드릴 거고요. 오 킬로그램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 킬로그램 구성입니다. 오 킬로그램 구성. 일단 삼 킬로그램짜리 두 개 갑니다. 그러니까 삼, 삼 더하면 육 킬로그램죠. 그래서 저희가 일 킬로그램를 서비스를 더 드리고 거기다가 세척 소림마사 이렇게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전단지 넣어서 동봉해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오 킬로그램로 보시면 이제 총 칠 킬로그램로 간다. 그리고 서비스 배합토 일 킬로그램, 세척마사 일 킬로그램 해가지고요. 만 삼천오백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고, 오 킬로그램는 택비가 따로 사천 원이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자, 그 다음 기본형 십 킬로그램 구성입니다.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십 킬로그램가 가고요. 거기다가 서비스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드리고, 그리고 여기 중림마사, 소림마사 각각 일 킬로그램씩 드립니다. 이렇게 되면 총 십오 킬로그램죠. 그래서 이만 칠천 원. 거기다가 무료 배송으로 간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총 십 킬로그램 구성인데 여기서 이제 십오 킬로그램가 간다는 거죠. 서비스 삼 킬로그램, 세척마사 이 킬로그램 포함해서 이만 칠천 원이고요. 무료 배송입니다. 이렇게 가요. 이만 칠천 원. 이게 제일 요즘 많이 나가는 구성이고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기본형 십 킬로그램입니다.
네, 그 다음 기본형 십오 킬로그램 구성입니다. 자, 오 킬로그램 세 개가 갑니다. 그러면 십오 킬로그램죠. 거기다가 서비스 갑니다. 삼 킬로그램 갑니다. 그리고 세척마사 일 킬로그램씩, 소립 중립 일 킬로그램씩 이렇게 가고요. 거기다가 십오 킬로그램는 요거 깔망. 깔망 세 장 들어갑니다. 깔망 세 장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이름표 서비스까지 넣어서 이렇게 서비스만 해도 풍성하죠. 서비스 이렇게 가고 삼 킬로그램 서비스 가고 해서 이렇게 십오 킬로그램 구성이고요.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삼만 구천 원에 소개를 해볼 거예요. 자, 기본형 십오 킬로그램 총 이십 킬로그램 가고요. 서비스 포함해서 서비스 삼 킬로그램, 세척마사 이 킬로그램, 깔망 세 장에다가 이름표까지 한 구성 삼만 구천 원에 소개해봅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가 다 맞춤 제작한 박스들이고요. 되도록이면 안전하게 포장하도록 할 거예요. 최대한 여러분께 안전하게 배송되도록. 그리고 이제 삼십 킬로그램 완전 대용량이 필요하다 싶으신다면 여기 요 십오 킬로그램 구성을 박스를 두 개가 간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삼 킬로그램짜리 이제 여섯 개가 갈 거고요. 그 다음 마사 이렇게 해서 이게 총 두 박스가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십오 킬로그램 박스가 두 박스. 그래서 십오 킬로그램 두 박스 주문하면 칠만 팔천 원인데 이거는 이제 대용량이다 보니까 할인해서 칠만 오천 원에 두 박스 갈 거고요. 삼십 킬로그램에다가 서비스 배합토 육 킬로그램, 세척마사 사 킬로그램, 깔망 여섯 개 이름표 해가지고 삼십 킬로그램 구성입니다. 그리고 서비스만 해도 총 십 킬로그램가 가는 것이죠. 자, 이 점 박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기본형 십오 킬로그램 박스로 총 두 개가 배송됩니다. 무료 배송입니다. 자, 그 다음 실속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형은 아까 서비스로 마사를 드렸잖아요. 실속형은 이제 마사가 필요 없으니 배합토로 필요하다 싶으면 이제 실속형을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실속형 십이 킬로그램 구성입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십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두 개, 이 킬로그램짜리 해서 십이 킬로그램 가고요. 서비스로 삼 킬로그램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총 십오 킬로그램가 가고요. 삼만 이천 원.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고 무료 배송입니다. 십이 킬로그램 구성이에요. 실속형 십이 킬로그램, 총 십오 킬로그램가 가고요. 서비스 삼 킬로그램가 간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드릴게요. 십오 킬로그램, 실속형 십오 킬로그램 구성입니다. 자, 오 킬로그램 세 개가 가고요. 거기다가 이제 서비스를 드릴 거예요. 이거.
오 킬로그램 서비스를 드릴 거예요. 총 이십 킬로그램 가고요. 그러면 오십, 오 킬로그램짜리가 네 봉투가 들어가는 거죠. 총 이십 킬로그램고요. 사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십오 킬로그램에 서비스 배합토 오 킬로그램 하나 더 드려가지고 사만 이천 원 무료 배송이고요. 그 다음 이제 대용량으로 완전 많이 필요하다, 밭을 만들 건데 많이 필요하다 하시면 실속형 삼십 킬로그램를 주문해 주시면 되는데, 아까 봤던 요거 이제 아까 십오 킬로그램 구성이었죠. 여기 이제 총 이렇게 이게 두 박스 간다 생각하시면 되게요. 왜냐하면 우리 택배 보낼 때 이십 킬로그램까지가 최대라 가지고 더 이상 보낼 수가 없어서 이십 킬로그램씩 나눠서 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한, 둘, 셋, 넷, 다섯 개다가 보자. 이것도 서비스 오 킬로그램 다 더 드려가지고 보자. 엄청 많이 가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요. 이렇게 실속형 삼십 킬로그램 구성이에요. 그래가지고 네 개 가는 거죠. 한, 둘, 셋 서비스. 한, 둘, 셋 서비스. 그래서 오 킬로그램만 해도 여덟 봉투가 들어가서 사십 킬로그램 가는 겁니다. 칠만 팔천 원이에요. 보시면 삼십 킬로그램 서비스 십 킬로그램까지 해서 사십 킬로그램 무료 배송 두 박스가 간다는 점, 그리고 원래 이렇게 사만 이천 원을 두 번 하면 팔만 사천 원인데 칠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게 구성입니다. 실속형 삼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깔끔하게 배합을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요. 여기 이엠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밴딩기로까지, 밴딩기로 이용, 밴딩기를 이용해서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을 해서 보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척마사를 공장에서 세척마사를 가져와서 저희가 또 다시 씻어가지고 깨끗한 편이거든요. 다른 데보다 더. 그래가지고 만약에 세척된 마사가 필요하다 싶으면 요거 한번 참고해 주세요. 세척마사 십 킬로그램는 만 천 원, 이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택비는 별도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요거 한번 마사도 참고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우리 진토배기 구성품 설명을 드렸고요. 막 혹시나 이제 더 문의가 있다 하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문의 주시면 됩니다. 보관법은 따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전단지까지 넣어가지고 보관법까지 넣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관만 잘하면 장-, 내년에도 사용할 수 있는 흙이니까요. 그 점 안내드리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강남 진토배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정말 정말 흙이 좋고 어, 후기라 말해봤자 진짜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입이 아픈데, 이거는 우리 흙에 대한 설명은 아래 링크로 또 달아놓을 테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토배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오늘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세요.